네, 오씨아줌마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키워드 광고 왜 해야 하는가 라는 이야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검색 광고라는 것은요, 검색 엔진에 최적화 시키는 과정, 즉 SEO 과정을 거치면서 필요에 의해서 내 홈페이지 영역이 부득불하게 상위에 노출되지 않을 경우에 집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검색 엔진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내 홈페이지가 검색 결과에 얼만큼 잘 노출되느냐, 이게 핵심인데요. 노출이 부득불하게 안 되면 키워드 광고가 보완을 해주는 이런 형태로 많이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구글이라던가 다른 여타 검색 엔진에서는 이 SEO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것을 뒷받침해주는 과정으로 키워드 광고가 사용이 됩니다. 꼭 필요하지만 SEO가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경우, 특히 이 네이버의 경우는 SEO 이런 게 거의 없습니다. 사실 큰 의미를 두고 말을 하기에는 검색 엔진 자체가 좀 많이 허접하죠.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노출을 하기 위해서는 검색 광고를 꼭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즉 적절하게 노출시키기 위해서 물론 돈 안 드는 블로그라던가 이런 영역들 여러분 생각하시겠지만, 블로그 해보시면 돈 들고 효율 따져보시면 과연 이게 내가 뭐 하는 짓인가 이런 거 생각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네이버에서는 부득불하게 비용이 지불되더라도 통합 검색에 적은 에너지로 효율적으로 노출이 되는 게 중요한데, 그런 관점에서 검색 광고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만약에 굉장히 인기 있는 키워드죠. 클릭을 하면 10개 광고 나오죠. 또 3개 광고 나오죠. 다시 5개의 광고가 나옵니다. 즉 광고만 18개가 쭉 나오고요. 그리고 가만히 보시면 블로그와 카페 영역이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네이버 마케팅, 특히 경쟁이 심한 키워드를 노출시키신다면 여러분들의 그 노하우에 따라 노출 방법은 다양하겠지만 기본적으로 검색 광고를 고려하지 않을 수는 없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가장 단기간에 효율적으로 노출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블로그는 아시다시피 키우는 기간, 최적화 기간 이런 것들이 있지만 키워드 광고는 그냥 돈만 내면 됩니다. 그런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 윅스 홈페이지 제작이라고 검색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만든 홈페이지가 여기 떡하니 있습니다. 예, 요 홈페이지이고요. 제가 이 홈페이지를 만들었으면 홍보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 만들었습니다. 당장 돈을 벌어야 되는데 블로그 없는데 언제 블로그 만들어서 글 쓰고 키우고 이 난리를 치깁니까? 바로 키워드 검색 광고를 진행하시면 쉽습니다. 예를 들면 윅스 홈페이지 제게 뜨죠. 그런데 전체 광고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즉 저는 이 광고를 70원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윅스 광고라고 검색을 했을 때, 예, 요 밑에도 제가 뜨는 거 보이시죠? 예. 그러니까 단기간에 짧은 시간에 고객들에게 노출이 되는 방법은 이 방법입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고 제가 블로그를 운영을 한다거나 다른 방법을 통해서 운영을 했을 경우 이 키워드 광고의 개수는 줄여갈 수 있겠죠. 특히 이제 세부 키워드라던가 경쟁이 심하지 않는 키워드는 굳이 키워드 광고를 하지 않더라도 이게 가능하지만 막 내가 만들었고 고객들에게 빨리 노출을 시켜야 되고 먹고 살아야 한다면은 언제 이거 블로그를 쓰고 있고 언제 동영상을 찍고 있고 이렇게 하겠습니까? 즉 네이버에 최단기간 고객들에게 노출을 시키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또 이 키워드 광고입니다. 물론 어떤 키워드를 하느냐는 좀 다른 얘기겠지만 노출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짧은 기간에 쉽게 고객들에게 노출될 수 있다 라는 부분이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다양한 키워드를 테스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얼마 전에 단식원을 컨설팅할 때 추출했던 키워드가 약 800개 정도 되었습니다. 자동 완성, 연관 검색어, 경쟁업체 분석 등등등을 통해서 뽑은 키워드가 800개가 되는데, 이 800개를 노출시키기 위해서는 최소한 블로그로 400개 이상의 글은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저것. 그런데 이 키워드의 성과가 어떤지, 조회수가 어떤지, 실제로 고객이 몇 번이나 클릭을 하는지 등등을 알면은 보다 쉽게 키워드의 성향을 파악해서 마케팅에 적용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것을 최소 비용으로 빨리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키워드 광고입니다. 이 800개의 키워드를, 물론 메인 키워드를 제외하고 이 800개의 키워드를 키워드 광고를 집행해보고 한 달 동안 집행을 해보면 어떤 키워드가 고객들이 검색이 되고 실제로 클릭이 됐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중요한 키워드부터 우선적으로 컨텐츠 생산에 활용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키워드 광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네이버 마케팅에서는 키워드 광고를 빼고 블로그에만 의존한다, 카페에만 의존한다, 지식인만 한다. 이거 완전 비효율적이고 시간만 버리는 꼴입니다. 제가 개인 사업 해보니까 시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물론 돈도 중요하지만 효율입니다. 효율. 효율적인 것, 키워드 광고 꼭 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